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카이토예요. 업비트에서 거의 삼십 퍼센트가량 급등 나와주다가 현재 이십칠 퍼센트대 유지해주고 있는데 아직 랠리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점이 가장 중요한 걸 여러분들은 분명하게 기억하셔야 된다. 제가 동일하게 카이토의 패턴들은 최근에 저희 정보방에서 구독자님들에게 가장 많이 수익을 내드린 방식이었어요. 자, 이건 절대로 차트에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 정보 싸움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 혼자 정보를 찾고 네이버에 나오는 거 보는 것보다 사천 분이 해외 자료를 뒤지면서 공유하는 방에서 아주 좋은 재료들이 정말 많이 나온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바로 카이토 lockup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lockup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항상 그게 뭐 도움이 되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카이토 재단이 lockup 일정을 발표해 주니까 강한 폭등 나왔는데 시작도 안 했다. 왜 아직 이렇게 카이토 재단의 lockup 일정은 아직 기간이 남았어요. 오랫동안 바닥권에서 매집량 늘려준 만큼 이번 폭등 아주 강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카이토의 최고가까지 수익을 만들어서 지금 여러분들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 빠르게 성장시켜 주신 만큼 구월 이벤트 준비해서요. 구독자님들이라고 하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모든 내용 받아가실 수 있다. 투자지원금 사천 달러 원화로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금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선착순으로 신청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물량이 소요된다. 여러분들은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저희 사천 분이라는 세력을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저희 정보방에서 정보 확인하고 내용 별로면 지금 투자 지원금만 받고 나가셔도 문제 일절 없습니다. 자, 저희 정보방은 사천 분이 모여서 서로 정보 공유하고 수익 내고자 만든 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정보는 저희 구독자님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고요. 현물, 선물 가리지 않고 지금 시장에서 수익률 극대화가 일 목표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은 시장 좋을 때 세력들이 마지막 개미털기 구간을 하고 있을 때 저가 매수형 형태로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점 분명하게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유튜브에서 공개가 되면 물량 일정이 꼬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십 초만 투자하셔서 정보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고 투자지원금 받고 그 다음에 나가셔도 문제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정보방에서는 사천 분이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인다. 여러분 혼자 백만 원치 사봤자 시장에선 티도 안 나요. 근데 사천 분이 동시다발적으로 한 개의 종목을 집중적으로 들어간다. 이 호가의 변동폭은 엄청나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세력의 움직임 빠르게 들어오셔서 경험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카이토가 여태까지 흐름이 여러분들이 절대 잡을 수가 없는 흐름이에요. 어느 누가 이 차트를 보고 정보가 없이 추천을 했다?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거는 진짜 사기꾼이자 무당이다. 자, 보시면 항상 이 삼십일선 돌파 자리에서 움직이는 패턴은 똑같아요. 급등이 나와 있는 패턴. 거래량이 붙은 만큼 지금 최바닥 라인에서 움직여주다가 급등이 나왔는데 저는 말씀을 드려요. 무조건 이건 이천사백 원을 돌파할 수밖에 없고요. 좀 강한 상승 슈팅은 제가 계속해서 세력의 목표가대로 전달 드릴 건데 삼천이백 원 부근 돌파까지는 거의 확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호언장담하는 이유 하나예요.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었던 바로 lockup이다라는 거예요. 자, 카이토 lockup의 물량을 보시면 다시 한번 어때요? 시장에 약 이십육 퍼센트가 풀려있지만 시장이 풀리지 않은 lockup 물량은 칠십삼 퍼센트, 거의 칠십사 퍼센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이 시장에 들어온다? 어때요? 아주 강한 상승력을 만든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집중해 주셔야 되는 게 바로 lockup 일정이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카이토의 lockup 일정을 항상 요렇게 강조드리면서 이번 주에 매수 추천을 드린 겁니다. 자, 동일한 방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최근에 거의 돈 복사 수준으로 우리 복사를 하고 있어요. 사천분들이. 자, 크로노스 팔월 이십일 날 저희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 제가 문자로도 타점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크로노스 일주일 동안 이백삼 원 부근에서 매집 구간 드렸습니다. 여기도 흔적이 없어요. 거래량의 흔적도 없습니다. 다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정확하게 던지고 나오니까 백육십사 퍼센트의 수익률 만들었어요. 자, 오백만 원 받고 백육십사 퍼센트 중에 백 퍼센트 조금 늦게 들어오셨다 쳐도 백 퍼센트 바로 천만 원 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하나만 제가 더 최근에 확인시켜드리면 피스 네트워크 또한 어때요? 팔월 이십오일 날 백육십 원 언더라인 추천드렸죠. 거래량에서도 티가 절대 나지 않았다. 근데 우리는 lockup 일정이라는 걸 알고 이렇게 lockup 이벤트 제가 이때도 공개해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백십칠 퍼센트라는 수익률 잡고 오백만 원으로 한 번, 그리고 천만 원으로 이 피스 네트워크까지 따라 들어왔으면 단 두 번 만에 여러분들은 삼 주 동안 제가 드린 투자지원금으로 오백만 원이 이천만 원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투자지원금은 저희가 이렇게 같이 세력처럼 움직이면 힘이 세지기 때문에 최대한 전달 드리면서 하는 거라 여러분들은 이런 lockup 일정이 중요한 거예요. 자, 정보가 있고 이 종목의 차트를 보면서 매도 대응을 할지 물타기를 할지 슈가 슈팅이 나올지는 그 다음의 일이다라는 거예요. 절대 정보가 없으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런 세력 매매에 대한 정보들 저희 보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링크 통해서 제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이런 상승 슈팅, 내일의 카이토처럼 튀어오를 재단의 lockup을 앞둔 종목들을 빠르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지금 들어오셔야 돼요. 저 또한 이 자료를 유튜브에 공개하면 어떻게 돼요? 남들 다 보는데 이 자료, 자료가 매력도가 떨어지고 이미 수급 자체에서 꼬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에서만 특별하게 빠르게 받아보시면서 매수 추천과 매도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들어오셔야 여러분들도 돈 복사가 되고 있는 지금 시장, 이번 구월은 세력들의 마지막 매수 구간이요. 개미털기, 쉽게 말하면 세력은 매수지만 개미 털고 있는 구간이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절대 들어오시지 못하면 다시는 못 볼 가격의 종목들이 정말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을 계속해서 흔드는 중심 세력들이 있어요. 자, 그 중심 세력들을 우리가 바로 지금 시장은 바로 누구예요? 미국의 선택받고 미국의 정책에 따라 전 세계가 움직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더리움, 그리고 피스네트워크, 크로노스, 체인링크, 솔라나 모두 다 미국 정부가 언급해주고 매수해주니까 폭등이 나왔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미국이 쥐락펴락을 했어요. 마음대로. 아, 나 이번에 올리고 싶으면 그냥 정책 발표하면 시장 올라가고요. 그리고 조금 연기, 나 매집 구간 더 갖고 싶어 그러면은 일정 발표 연기하면 눌렸어요. 근데 이제부터는 미국이 이렇게 시간을 마음대로 쓰지 못하고 조급한 상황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그동안 중국이 가상화폐를 전면 금지했는데 다시 한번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 추진을 위해 달러 패권에 도전하겠다. 이게 뭐예요? 바로 미국과 지금 코인 시장에 물량 싸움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미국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왜? 중국과의 격차가 얼마 나지 않기 때문이요. 자, 그럼 미국은 뭘 해야 된다? 바로 저가 기준에서 매수를 해줬다가 중국이 들어오기 전까지 물량을 최대한 높여야죠. 저가에 살 수 있을 때 최대한 급등을 만들어야죠. 저가 형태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급등을 만드는 코인들이 바로 트럼프 발언에서 확인할 수 있다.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를 쓰겠다. 바로 미국 코인들 중심으로 강한 시장 상승 만들고 있는 만큼 우리는 지금 트럼프 말 한마디에 그리고 트럼프 정책에 미국이 매집해주고 있는 종목들을 지금 빠르게 lockup 일정에 맞춰서 담았다가 팔아주셔야 세력과 같이 여러분들도 돈 복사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 눌러주시면 간단한 구독자 인증 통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사천 달러와 실시간 교육방송을 말 그대로 진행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최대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으로 이번 한 달 동안 몇 퍼센트의 수익률을 제가 만들어 드리는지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